장난감들 보험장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만 보면 바로 베이블 버스트 갓 신제품 무한스핀 베이스타디움 DX 세트 최초 파는 곳이나 최초 싸게 파는 곳이나 한번 보도록 할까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우와. 자, 라그나로크 헤비 서바이브. 오, 싸다. 엄청 많다. 케르베로스 센트럴 디펜스. 우와, 많아. 메타 가치. 우와, 엄청 많은데 가격이 싸네. 오, 툴 그립 전용 러버. 오, 런처 그립 블랙, 너클 그립, 라이트 런처 L, 베이 런처 화이트. 우와, 많다. 서드 런처 블루. 오, 싸다. 쓰리 온 쓰리 배트 케이스. 자, 베이블레이드 슈퍼 개조 세트 헤비 버전. 우와. 베이블레이드 슈퍼 개조 세트 스피드 버전. 우와. 여기는 베이스타디움 스탠드 타입. 오, 가격 괜찮다. 가격 괜찮아. 이거는 어 베이, 버스트 베이 스타디움이네요. 오, 어? 버스트 베이 스타디움? 이거 언제 나온 거야? 어? 이거 신제품이다. 버스트 베이 스타디움. 자, 버스트 베이 스타디움은요, 이거 얼마지? 가격이 어, 이만 어, 새까만 색에다가 이렇게 독특한 어, 모양의 어, 안전 안전 어, 바 같은 게 되어 있네요. 어, 신제품 버스트 베이 스타디움 최초로 보여드리고요. 싸네요, 가격도. 자, 이쪽에는요, 어, 베이블레이드 갓 배틀 세트. 우와, 신제품이죠. 엄청 많죠. 여기는 듀얼 배틀 세트 버스트, 어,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대 듀얼 배틀 세트. 여기는 어, 갓 엔트리 세트. 우와. 여기는 듀얼 사이클론 듀얼 스핀 베이스타디움 DX 세트네요. 우와. 여기는 스톤 스프리건. 오, 가격이 싸다. 엄청 많아. 여기는 라이징 라그나로크. 오. 여기는 카이저 카리버스. 우와. 여기는 와이드 와이번. 어, 이거 질리언 제우스도 있어요. 오, 엄청 많은데. 여기는 로스트 롱기누스. 우와. 여기는 홀리 호르스트. 오, 홀리 호르스트 가격 싸다. 오, 이거 보세요. 우와. 오벨리스크 오딘. 오. 여기는 언락 유니콘.
엄청 많네요. <laughs> 비스트 베이모스. 우와, 제일 요르무간드. 우와, 정리가 잘 되어있네요. 애시드 아누비스. 애시드 아누비스. 우와. 그리고요, 디지, 신제품 디지털 런처, 소드 런처, 슈팅 파워도 측정 가능하고 강력한 슛을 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좌우 회전도 모두 가능한 디지털 소드 런처. 얼마나 많냐고요? 이렇게 많아요. 우와, 미친. <laughs> 엄청 많네. 자, 그리고 여기는 디 레전드 스프리건. 오, 레전드 스프리건요. 우와, 이렇게 많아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레전드 스프리건 이렇게 많다니 충격이야. 우와. 여기는요, 갓발키리. 갓발키리도 이렇게 많아요. 오, 가격도, 오, 가격이 착해. 가격이 마트보다 훨씬 싸네요. 우와, 이 정도면 살만하겠어. 여기는 크라이스 사탄. 오, 크라이스 사탄이 이렇게 많아. 사탄이 이렇게 많으면은 엔젤들이 힘들겠는데? 이번엔요, 알타크로노스. 오, 알타크로노스는요, 오, 이야, 엄청 많다. 그냥 쌓이는 거 보세요. 다 알타크로노스야. 우와. 여기는요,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우와, 우와. 킬러 데사이저. 우와, 싸다 싸. 이게 다 킬러 데사이저야. 와, 믿기지 않는 양입니다. 우와, 신제품 블라스트 지니어스인데, 블라스트 지니어스는요, 오, 슬라이드 칼날이 튀어나오는 그런 어, 사이클론 월 기술이 있죠. 오, 레이어 디스크 드라이브로 이루어져 있고요. 우와, 엄청나게 많아요. 이게 다 가격도 싸고. 우와, 신제품 지크 엑스칼리버. 지크 엑스칼리버는 어, 여기는 칼이 튀어나오는 거죠. 우와, 소드 임팩트. 우와, 좋아요. 이렇게 많아. 가격도 이렇게 싸고요. 신제품 쓰리원쓰리 부스터 세트. 우와, 쓰리원쓰리 부스터 세트는요, 갤럭시 제우스, 칼던 케르비오스, 매드 미노보스. 오, 우와, 각자 이렇게, 오, 오, 이렇게는 달라요. 양이, 오, 역대급이네요. 엄청나네요. 가격도 마트보다 훨씬 싸요. 우와, 짱짱. 여기 어디야? 여긴요, 베이블레이드 카페트 세트. 이것도 신제품인데요. 오, 한정판이 두 개나 들어있네요. 여기는 베이블레이드 엔트리 세트. 오, 여기 역시 많이 있네요. 듀얼 스핀 베이스테디움 DX 세트. 우와, 좋아요. 이게 바로 이번 신제품 무한스핀 베이스태디움 DX 세트. 자, 오늘, 오늘 나온 완전 신제품인데요. 가격은 세다. 그래도 마트보단 싸네요. 무한스핀 베이스 DX 세트, 베이스태디움 DX 세트. 어, 자, 이거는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트라이크 갓발키리 어, 무한이 들어있고요. 우와, 무한대로 회전하는 베이를 상대로 배틀 트레이닝. 자동으로 고속 회전이 가능하고요. 버스트 할 수 있대요. 전동 베이로. 오, 아, 전동 베이만 할 수 있구나. 둘이서 배틀, 격파, 전동 베이를 격파. 우와, 엄청난 디럭스 세트군요. 오, 가격 디럭스. 토네이도 모드로 격렬 배틀. 우와, 무한대로 회전하는 베이를 상대로 배틀 트레이닝. 토네이도 모드로 격렬 배틀. 또 배틀. 무한 스핀 베이스태디움 DX 세트. 자, 여기 스트라이크 갓발키리 레이어, 무한 드라이버, 무한 스핀 베이스태디움, 무한 스핀 모드, 트랙 모드, 전용 툴, 쓰리, 원, 투, 원, 고 슛! 스트라이크 갓발키리. 오, 레이어가 어 발키리가 모티브, 모티브고요. 스트라이크 가치과 조합해서 상당 좋네. 칼날이 칼날이 하나를 합쳐서 강력하게 일격을 갈 수 있대요. 무한으로 오, 무한 돌 수 있는 드라이버가 있고요. 그리고 같이 오, 가슬래시 기술을 쓸 수 있군요. 무한 스핀 모드, 스트라이크 갓발키리 무한 스핀 트레이닝 방법. 버스트하거나 밖으로 튀는 게 되거나 오래 회전하자. 토네이도 모드, 고속 어택으로 상대를 버스트하자. 이천십칠 년도 고르는 완전 신제품이고요. 오, 여기 엄청 많네요. 가격도 마트보다 훨씬 싸네요. 오, 아, 여기도 있네요. 무한 스핀 베이스태디움 DX 세트. 오, 엄청납니다. 자, 마트에서는 가격이 한, 음, 거의 한 칠만 원 정도 할 것 같군요. 오, 그렇군요. 무한 스핀 베이스태디움 DX 세트. 오, 제가 마트에는 없는 걸 확인했는데 여기는 토이 플러스에는 최초로 들어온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도 마트보다 훨씬 싸네요. 무한 스핀 모드, 토네이도 모드. 오, 오, 좋아요.
사장님, 이거 지금 오늘 들어온 거예요?
예, 예, 오늘.
아, 예. 아, 오늘 들어왔다고 사장님께서 얘기해 주십니다. 어, 대단한 물량이 대단한 가격이 싸고요. 어, 직원분들도 친절하시네요. 자, 이렇게 싸고 많이 파는데 어디일까요? 바로바로 토이플러스 구성점이에요. 자, 토이플러스 구성점은 Toy, 아, 구성역에서 내려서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